로보카폴리 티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어? 얘들아, 포크가 또 나가고 있어.
어? 뭐라고?
뭐라고?
좋아, 이번엔 반드시 무슨 일인지 알아내겠어. 다녀올게. 어? 어? 도대체 어딜 가는 거지? 들킬 뻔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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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놓쳤잖아. 아,
뭐? 놓쳤다고?
바로 코앞에서 놓쳤지 뭐야. 포크의 비밀을 알아낼 기회였는데.
얘들아!
어?
다녀오셨어요,
빌더씨.
그래, 그런데 포크는 어디 있는 게냐?
아, 아까 나가서
어,
어.
아직 안 돌아왔어요.
음.
그래? 빨리 공사를 시작해야 하는데 하는 수 없지. 좋아, 그럼 일단 공사 현장으로 가자꾸나.
네.
네. 포크!
어, 어.
여기 있었구나.
포크, 여기서 뭐해?
음. 뭐 어쨌든 잘 됐구나. 각자 할 일을 알려주마.
네.
여기에 포장을 하고 가로등을 설치할 거야. 그러니까 브루노는 먼저 어, 여길 파주렴. 어? 포크는 여기 있는 흙을 덤프에게 실어주고 맥스는 도로를 평평하게 다져주렴.
네. 여길 파면 된다는 거죠?
아, 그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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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내가 따라갈게. 이번엔 절대로 안 놓쳐.
아, 참, 도대체 무슨 일이람?
포크! 거기서! 어디 가는 거야? 포크! 찾았다. 어? 위험해, 포크! 어서 피해!
비켜! 조심하라고!
포크! 어, 포크, 괜찮아?
조금만 기다려. 구조대를 불러올게.
포크, 괜찮아? 로이, 어? 포크를 일으켜야겠어.
어?
조심. 자. 엠버, 포크의 상태를 좀 살펴줘.
알았어.
어? 멈춰, 테리.
어, 무슨 일이야?
사고가 났어. 구조 작업을 하는 중이니까 다른 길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그럼 돌아가도록 할게.
고마워, 테리.
괜찮아, 포크. 다친 곳이 없나 살피려는 것뿐이야.
어. 포크.
엠버, 어디가 많이 아픈 게 아닐까?
음, 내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
포크는 어때?
지금 엠버가 살펴보는 중인데 몸을 웅크린 채 좀처럼 움직이질 않아.
폴리, 아무래도 본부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포크, 조금만 기다려. 우리가 금방 본부에 데려다 줄게.
음. 어휴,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 꽃이잖아. 포크가 꽃을 가지고 있어.
꽃이라고? 어? 공사장에 있던 꽃 아니야? 설마 너 이 꽃을 보호하려고 그랬던 거야? 음. 그랬구나. 이제야 비밀이 풀렸어.
비밀이라니?
<laughs> 그런 게 있어.
이게 그 꽃이구나. 예쁘다. 포크, 브루노한테 얘기 다 들었어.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을 땐 우리한테 얘기해.
그래.